오늘은 유람선,
돌멍게는 비싸서 못 먹어요.
어, 우리 해녀님이
해녀 많아서.
아, 소라 따고요. 전복을 한 바구니 땄네요.
네?
야, 엄청 많이 잡았죠?
아, 얼마나 주락하면 이거 주는데 해삼을 안 사 먹어요?
해녀분이 오늘 잡은 거래요. 와, 많이 잡았네요. 소라도 굉장히 많죠. 한 바구니. 오.
돌멍게, 돌멍게.
예?
돌멍게. 소라가 아니고.
아, 소라도 있고, 뭐, 그게 뭐예요?
돌멍, 돌멍게.
돌멍게. 돌멍게래, 돌멍게. 어, 해삼. 오, 많죠? 음, 엄청 많이 땄습니다. 자, 유람선 항이에요, 여기가. 유람선 항에서 오늘 놀러와서 쉬어 겸, 자, 놀러왔습니다. 배가 많죠? 이게 다 주말에나 시즌 때는 여기가 다, 여기가 작은 배들 타는 데고요. 매표소 저쪽에 됐죠? 유람선 여기서 어, 통영 유람선 항입니다. 이게 거북선이고요. 저기가 크루즈, 우리가 공연한 배 안에서 공연한 크루즈. 이 앞에 이렇게 유람선 매표소 저기 있고요. 밑에는 일 층 상가. 오늘은 유람선이 전혀 뜨질 않아서요. 사람이 없습니다. 아, 한가해요. 오늘 선거철이라 어디 관광을 가면요, 뒷조사가 나와서 요즘에 유람선이 뜨지를 않고 있습니다. 관광 온 사람들이 없어요, 거의. 사람들이 좀 있죠. 저쪽에는 요트 시, 어, 시험장도 있고요. 자, 여기가 유람선 크루즈요 매표소 앞에 배 타는 곳입니다. 자, 크루즈. 크루즈예요. 우리가 안에서 공연한 장소, 고, 공연하는 배, 네, 유람선입니다. 행복님 반갑습니다. 아, <laughs> 오늘은 배가 쉬어서요. 어, 배가 안 나간대요. 어, 관광객들이 없어서 오늘은 여기서 지금 촬영 나왔습니다.
아, 저 안에가 우리가 공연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가면 공연을 합니다. 안에서. 여기가 통영항 안에 방파제 있고요. 등대 있고. 예, 오늘은 없어요. <laughs> 공연이. 계속 일주일째 계속 놀고 있습니다. 자, 등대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저기는 자, 호텔. 호텔이죠, 저기가. 호텔이고요. 저기가 공연장이랍니다. 실내 음악 공연하는데 무대 공연 안에서 공연한답니다. 자, 여기는 크루즈 우리가 공연하는 아, 찍지 말아요. <laughs>
미치지 마.
분장도 안 했다고 찍지 말아요. 진주품바님. 자, 여기가 유람선 선착장.
여기 미역 보여줘, 미역. 미역.
자, 여기 밑에는 미역이 많죠.
어, 그렇게. 너플너플한 게 미역이야.
너플너플하는 게 미역이에요. 너플너플한 게 미역이
훨씬 큰 놈들 같아, 이거는.
많죠. 미역이 이렇게 미역이 붙어 있어요.
봐.
유람선 선착장 바닷가에 이렇게 미역이 붙어 있습니다.
미역 매달아놨네. 여기 내가 키우는 거야.
<laughs> 재배하고 있대요, 진주님. <laughs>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기는 요트장이죠, 요트.
아, 여기 미역 따러 왔는데, 난이 이래서
세워놓은 선착장입니다, 저쪽에.
아, 따서 말리려고.
크루즈.
말리려고 하면 난이 좋아야지.
이게 크루즈예요, 우리. 엄청 크죠? 음. 시장님 찾아서 얘기하고 있어요. 인물은 분장하라고 화장을 했다고 찍지 말래요.
여기가 유람선 선착장 내부, 아, 유람선 되는데, 배 되는데요. 아, 저기는 매표소고요. 여기가 이 층 올라가면 매표소 있고요. 앞에 주차장이고요. 저 안쪽에는 주차장, 대형 주차장이 있습니다. 관광버스가 한 다섯, 여섯 대 들어온 것 같은데요. 여기가 오늘은 유람선은 없습니다. 현재는 없어요. 자, 도로 바닷가 쪽으로 또 볼게요. 뭐가 있나? 여기는 보시면, 자, 통영 요트 면허 시험장입니다. 이쪽에가. 일로 가면요, 요트 시험장. 자, 바다, 통영 유람선 바다 앞에입니다. 유람선 선착장. 야외 공장 만들려고 그러는데 아직 해준다고 했는데 답이 없네요. 지금 이럴 때 야외 공장 만들어 놓고 공연을 해야 되는데 야외 공장에 지금 답이 없습니다. 밑으로가, 자, 요트 체험장도 있고요. 요트 학교도 있네요. 보시면 요트 통영 요트 학교, 여기가 통영 요트 학교라고 합니다. 여기 요트 학교. 자, 요트가 이렇게 많이 서 있습니다. 이쪽이가 요트 어, 학교. 여기서 요트 어, 가르치는 것 같아요. 면허도 여기서 어, 탑승장이라고 했겠네요. 여기가 여기서 요트 면허도 따고 그런가 봐요. 어, 요트 면허 시험장. 여기가 전체가 아, 이렇게 요트가 많이 세워져 있죠.
저기서 요트 시험 보는가 봐요. 다 노란 풍선처럼 바다에 띄워놓은 거 있죠? 그래서 요트를 시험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요트가 많죠? 아우, 멋있는 게 많습니다. 요트가. 정박해 있는 요트예요. 정박해 있는 요트. 그가 저 위에다 육지에다 올려놓은 요트. 자, 요트요. 하나씩 없죠. 자, 요트 여기 요트. 돛대가 엄청 높죠. 요트가. 정박해 있는 요트고요. 이거는 또 다 포장 씌워놨네요. 요트. 포장 씌워놨습니다. 포장. 바다에 있는 게 아니라 육지에 올려놔서 이렇게 요트를 관리를 하고 있네요. 요트 면허 시험장입니다. 여기가 요트 면허 시험장. 통영, 경남 통영 요트 면허 시험장. 교육장이네요. 교육장. 면허 시험장 같고요. 아, 저기는 엄청 많죠. 좀 당겨 볼게요. 아, 저기도 요트가 많이 서 있어요. 빨리 요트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여기는 공연장이고요. 보여드렸어요. 예, 돌아서 이제 자, 통영 크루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통영 크루즈입니다. 통영 크루즈 엄청 크죠? 통영 크루즈. 자, 당겨볼게요. 통영 크루즈. 이거 우리가 아래서 공연을 합니다. 아래서 일 층에서요. 이 층도 있고요. 삼 층도 있죠. 크루즈 지금 촬영 중이죠. 보니까 저기는 거북선 유람선이고요. 주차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정지가 우리가 여기서 어, 공연장을 하나 만들려고 그러는데 지금 허가 문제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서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는 통영 항해, 유람선 항해 가너물 시장도 있죠. 관광객 와서 생겼고요. 자, 이쪽이가 바로 주차장.
자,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주차장인데요. 관광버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가 들어있네요. 여섯 대가 들어있어요. 관광버스 꽉 가득가득 차는데요. 관광버스가 다섯 대. 여기는 주말에는 자, 주차요금을 받고요. 평일 때는 주차요금을 안 받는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그죠? 통영 유람선 터미널 네, 보여줄게요. 그래서 통영 유람선 터미널 센터 터미널이라고 적어야겠죠. 그래서 자, 통영 유람선 터미널을 지금까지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커피집도 있고요. 커피집, 네, 올라가면 커피집도 있어요. 와우 커피, 통영 슈퍼도 있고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보볼게요. 자, 여기는 충무, 충무공 유람선 햇빛 투어. 자, 일요일 금요일 야간 햇빛 투어라고 선상 불꽃놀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는 되어 있고요. 저기다 공연장을 하나 만들려고 했는데 아, 저게 거북선이에요. 거북선. 유람선 거북선 한 번씩 타죠. 공연 한 번씩 하는 게 거북선 유람선입니다. 거북선, 거북선처럼 만들어놨죠. 자, 이걸로 오늘은 일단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는 우리 유람선 터미널 에, 어, 지역을 그리고 요트장, 수영장 여기까지 다 주차장까지, 우리 유람선 터미널 주차장까지 촬영했으니까요. 많이 좋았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것으로 어, 유람선 선착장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